구월 이십오일 힛데겔 청소년부 아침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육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찬송 한 장 부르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오 장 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 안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이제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요, 여호, 여호야김이라고 하는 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여호야김은 성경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두루마기를 불태운 왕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웠다라고 하는 것만 들어도 이 여호야김이 하나님의 권위가 본인에게 얼마나 영향을 미쳤는가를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말씀을 신중히 여기지 않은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바룩을 통해 여호야김과 남유다 민족에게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여호야김은 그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그것들을 불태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조금 더 우리가 깊이 고민을 해보면요, 어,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도 없는 사람이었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보다 자신이 더 뛰어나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진 교만한 왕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교만함이 찾아온 여호야김에게 하나님은요, 결과가 어떤 결과가 주어지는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결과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예레미야 삼십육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 됩니다. 삼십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예나 지금이나 동일한 분이십니다. 여호야김에게만 하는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하나님보다 더 교만하거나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은 그들에게 동일하게 그를 버리겠다 하나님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땅에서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 가운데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을 머리로 한 사람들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것의 답이라는 것을 믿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호야김처럼 교만한 자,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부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들 가운데 여호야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불태우고 무시하고 교만한 자가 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자신을 무릎 꿇고 자신을 낮추게 겸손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멸시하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을 버리는 자들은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겠다. 반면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하나님을 최고의 가치로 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축복을 내리겠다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청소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가치 있게 여김으로 여호야김처럼 하나님을 무시하지 않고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최고로 두는, 그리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우리의 모든 상황들 가운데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고, 모든 상황들 가운데 나의 선택이 아닌 주님의 선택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을 최고의 가치로 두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친구들과 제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하루 될 수 있도록 모든 상황들, 여건들을 주님께서 주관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